시간이 애매해졌어, 근데.
초승달이네, 초승달. 튀기네. 동영상. 아이씨, 색다른 걸 알았네요. 아, 2년 됐는데. 2년 됐는데 색다른 걸 알았네. 작년에도 이거 한 두세 번 탔는데. 근데 놓쳤나 보다. 놓쳤나? 야, 너무 작은데도 느낌이 잘 온다, 그래도. 아.
성기야, 파이팅.
몇 마리?
어?
그렇지. 걔는 인기 있어가지고 타고 싶어도 못 타지.
그러니까 아이, 맨날 낙지 선장 배는 좀 자리가 있어가지고 하는데 한번 원업이나 좀 타봤으면 좋겠네.
근데 걔네들은 잠깐만 하고, 그다음 워너비 장현우 다운샷 그 선장님은 워너비 사무장 하다가 배 내려가지고 하는 거고,
음, 음, 음.
어, 장현.
아, 정리할 게 엄청 많습니다. 지금 정리할 것들이 그냥 수북히 쌓여갖고 지금 다 정리할 거. 아, 낚시 한번 갔다 오면 이렇게 힘듭니다. 네, 오늘 잡은 갑오징어 쭈꾸미고요. 이쪽이 갑오징어, 갑오징어, 이게 갑오징어, 그리고 얘 쭈꾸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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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미입니다. 오늘 한 120마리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120 정도, 110, 120 이상입니다. 냉동 보관해야죠, 이건.